네, 안녕하세요. 우리 영화 레토의 빅토르 최 역을 맡은 배우 유태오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새해 첫 주말에 저희 레토 선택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조금 시간이 있어가지고 관객분들 유태오 배우님 아니면 저희 영화 레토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 저희가 처음 새 질문자분들에게는 유태오 배우님의 사인이 돼 있는 스페셜 포스터를 <laughs> 선물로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있으신 분들은 손 들어주시면 제가 마이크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앞쪽부터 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영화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두 번째로 보는 거였거든요.
아, 그래요? 어휴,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제가 궁금한 점은 영화에서 보면은 그 뭐 설명하듯이 나오는 그 안경 낀 사내가 분이 나오셨는데, 예,
네, 네, Skeptic. 네.
감독님이 그래서 어떤 의도로 넣으셨는지 그 얘기를 해주신 게 있으신가 해서
아, 얘기해 본 적은 없는데요. 저만의 해석은 있어요. 촬영 들어가기 전에 제가 감독님이 모스크바에서 고골센터라고 극단을 운영하시거든요. 네, 연극 디렉터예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셰익스피어 극을 올렸어요. 그런데 셰익스피어 극이 시작하기 전에 꼭 누가 관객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인사말을 드리고 막, 아, 지금은 우리야 뭐 로미오와 줄리엣의 뭐 이 극에서 뭐 이쪽 집안하고 이쪽 집안이 뭐 이렇게 싸우고 막 그런 인트로 같은 그런 캐릭터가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뮤지컬 영화 안에서 MC 역으로 나오는 그런 캐릭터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뭐 이렇게 인트로 하는 사람으로 될 수도 있고 우리 영화에서는 skeptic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그런 연극 무대에서 영향을 받아가지고 그런 캐릭터를 영화 속에 집어넣고요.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소재는 그 당시에 마이크 나우멘카하고 빅토르 최 소재이다가 보니까 러시아 관객 여러분들이 좀 비난적인 발언이 날 수도 있다라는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그런 식으로 비판할 수 있는 몇몇 마디를 그냥 캐릭터화 시켜서 영화에다가 집어넣자, 객관화시키자. 그래서 우리가 그냥 재밌게 우리를 비판하자 하면서 관객들한테 그런 유머러스한 그런 감각으로 그런 식으로 어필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다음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뒤쪽 먼저 갈게요.
빅토르 최라는 실존 인물인데 그 실존 인물에 가장 가깝게 다큐멘터리식으로 연구를 따로 하셔서 실존 인물과 비슷하게 캐릭터를 잡으신 건지 아니면 감독님이나 아니면 스스로 빅토르 최라는 인물에 대해서 생각을 하셔서 캐릭터를 연기하셨는지 궁금해요.
두 가지 포인트를 잡았었어요. 그 당시에. 한 포인트는 현실적인 포인트고 한 포인트는 낭만적인 포인트인데, 낭만적인 포인트는 저의 해석의 자유였었거든요. 왜냐하면 실제로 어린 빅토르 최 아는 분들이 많지는 않았었어요. 그런데 저의 해석 안에서는 유럽 출신인 한국 분들이 별로 많지가 않거든요. 더군다나 행위예술하는 분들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서는 배우는 저 혼자고요. 그리고 가수는 빅토르 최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비슷한 점에 그 뒷배경의 감수성을, 그 해석을 제가 그냥 밀고 들어간 거예요. 그게 뭐냐면 유럽, 그냥 미국하고 호주 출신인 교포들하고 좀 다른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유럽 출신인 교포들이. 좀 멜랑콜리하고 좀 더 공허함과 그 안에 이방인으로서 좀 느껴지는 외로움이 좀 특유의 감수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감수성을 내가 알고 있다 하면서 그냥 감독님한테 얘기한 거예요. 감독님 좋아하시고 다행히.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외면적인 이제 테크닉한 그런 부분인데요. 네, 맞아요. 그 다큐멘터리 인터뷰, 89년도에 주인공 맡았던 영화 이글라라는 영화가 있거든요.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바늘. 예, 그 영화에 나오는 모든 동작들, 심지어 인터뷰 하셨을 때 그 숨을 어떻게 쉬는지 좀 자기만의 억양이 있더라고요, 빅토르 체가. 그래서 그런 거를 다 연구하고 흉내내고 연습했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질문.
아, 노래 부르실 때 창법이 실제 빅토르 최 씨 창법인 건지 아니면 본인의 노래 창법인 건지 조금 사소한 질문이긴 한데 궁금하더라고요.
네.
되게 독특하신 것 같아서.
아, 창법이요?
네.
일단은 영화에 나오는 목소리가 제 목소리 아니에요. 네, 더빙 됐어요. 그런데 처음부터 더빙 된다는 걸 알고 작업을 시작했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더불어 <laughs> 오디션을 영어로 봤는데 영어로 봐도 된다, 편하게 어차피 더빙 될 테니까 우리 영화가, 이런 식으로 이제 정보가 왔는데 제가 됐다는 소식을 듣고 러시아 가고 나서 러시아어로 해야 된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감독님이 러시아어를 주장했던 이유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일단은 입맞춤 때문에 더빙을 해도 그러니까 러시아 관객들도 속을 만큼 이제 매치가 돼가지고 그게 이제 너무 이게 이제 성공한 거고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현장에서 러시아어로 이제 소리를 외쳐야 배우들끼리 감정 교감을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감독님이. 그래서 관객 여러분들의 리액션, 그 뭐 락클럽이든지 아니면 해변에서 노래 불렀을 때 다 현장에서는 다 직접 했어요, 러시아어로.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국어나 이런 것들은 뭐 익숙하셨겠지만 이제 러시아어나 러시아 문화는 이제 처음 접해보신 거잖아요.
네.
영화를 통해서 그런 것도 일종의 학습인데 어떻게 그런 걸 단기간에 하셨는지.
예. 글쎄요. <laughs> 저도 지금도 아직도 어떻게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때 그냥 일단은 모스크바에 도착했을 때 3주밖에 없었거든요, 시간이. 근데 3주 안에 모스크바로 가기 전에 뭐 인터넷으로 유튜브 통해서 뭐 그 귀여운 애니메이션으로 뭐 러시아의 역사, 뭐 언어의 역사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빨리 뭐 설명해 주는 거. 그러니까 러시아 문화를 가장 빠른 시간에 그 정서를 좀 이해하고 싶었었어요, 우선은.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요리하는 거를 좋아해서 현장에서 사람들이랑 같이 밥을 먹으면서 같이 한 끼 식사를 나눌 때 많은 징크스와 많은 습관과 성격들이 알게 되거든요. 그래서 음식 문화, 그리고 음식 때문에 또 술 문화도 있잖아요. 그런 거를 통해서 좀 많이 친밀해졌고요. 그리고 현실적으로는 <laughs> 현장 이제 모스크바 딱 도착했고 3주 시간밖에 없었는데 다 러시아어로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고, 그때는 이제 일단은 긴장되고, 그 다음에 오디션 때는 두 곡밖에 안 했는데 준비를 알고 보니 9곡 다를 배워야 된대요. 그리고 감독님도 현장에 가서 막 그 자유로운 그런 연출법을 좋아하셔가지고 곡을 부분대로 외우는 것도 아니고 그냥 곡 다 준비해달래요. 무조건 다, 무조건 다. 어떤 부위를 쓸 건지 모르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소식을 듣고 결과가 잘 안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긴장감을 가지고 계속 준비를 했는데 그런 결과가 우리가 주어진 환경 안에서 제 책임은 아니잖아요. 제작사의 책임이고 감독님의 책임이잖아요. 어떻게 나오는 거냐. 그런데 그 짧은 시간에 그래도 제가 이제 최대한 잘 해내야 되겠다라는 욕심을 가지고 이제 열심히 준비한 거죠. 그 안에서는 이제 3주니까 최소한 잠을 잘 수 있는 시간이 안 피곤하더라도 필요한 잠이 몇 시간인가를 생각해 보니까 한 5시간이더라고요. 그럼 나머지 하루가 19시간 남잖아요. 그래서 19시간 안에 한 곡 그리고 시나리오를 씬별, 단어별 그리고 뭐 한 단어까지 쪼갰고 그리고 그 단어 또 소리까지 쪼개놓고 그 한 소리 소리 소리를 어떻게 내야 되는지를 연구하면서 스피치 선생님이랑 같이 시간별로 한 시간 한 시간 안에 인사말을 어떻게 해야 되나 그거를 입에다가 익힌 거예요. 계속 단순무식하게 외운 거예요. 그렇게 3주 동안 혼자서 진짜 감옥 들어가 있듯이 그냥 제가 저를 그냥 혼자서 이렇게 차단시키고 사회하고 그냥 벽에다가 시나리오를 찢어놓고 다 붙여놓고 보면서 외우기 <laughs> 시작한 거예요. 네, 그렇게 하면서 이제 뭐 오전에 뭐 5시간 뭐 2신, 뭐 4시간 2신, 뭐 2시간 2신, 저녁에는 피곤하니까 외우긴 피곤하니까 기타 치면서 또 연습하는 걸로, 오후에는 몸 관리하고 뭐 리허설하러 나가고 뭐 그런 식으로 네, 좀 미친 시간을 보냈어요, 혼자서.
네, 저희 두 분 정도.
현재 1년 반째 가택 구금 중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laughs> 맞아요.
알고 보고 시작했는데 이게 지금 러시아 정부가 뭐 정부 비판을 해서 그런 식으로 했다고 들으면서 이거를 보기 시작을 했어요.
예,
그래서 이 내용도 보면은 처음 시작할 때 섹스피스톨즈 노래 나오면서 약간 어른들과 젊은이 사이에 그런 싸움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보여서 좀 뭔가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예, 네,
그걸 모르고 영화를 봤으면 모르겠지만 보고 영화를 보니까 그래서 뭔가 지금 러시아에서 이 영화가 상영이 되고 있는지 궁금해요.
네, 네. 러시아에서는 작년 5월달 칸 갔다 오고 나서 6월달에 열었어요, 영화가. 그리고 흥행됐어요. 물론 그쪽에서도 인디 아트 영화라는 카테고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막 그 멀티플렉스에서 틀진 않았지만 그런데 칸에서 나온 인디 아트 영화로 치고서는 성공했어요. 네. 그리고 네, 참 아쉽게도 아직도 작별 인사를 못 나눴는데, 저도 똑같이 너무 오묘한 감정으로 여기서 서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혼자서 홀로 진짜 몸이 러시아에 툭 떨어졌고 그냥 열정적으로 같이 작업했는데 5회차가 남는 상태에서 가택구금 당하셨고, 12월 달에 겨울 이제 한 석 달, 넉 달 정도 이제 헤어지고 나서 다시 볼 수 있는지 영화를 마무리 지을 수 있는지 그런 모르는 상태에서 17년도 12월 달에 다시 돌아가서 마무리 촬영했고, 그리고 어떻게 나올 건지도 모르겠는데 갑자기 칸이 됐고 칸 영화제가 된 거고, 칸 영화제도 감독님 없이 가야 됐었기 때문에 또 열심히 인터뷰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나 또 연구를 많이 했고, 이런 자리도 참 이상한 자리예요. 왜냐하면 해외 영화인데 한국 주인공이고 감독님도 안 계시는 상태에서 제가 혼자서 지휘하는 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참 많은 기록들을 깨는 영화인 것 같아요, 저한테도. 네.
네, 마지막 한 분. 네.
네, 배우님 영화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영화 찍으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나 아니면 이 씬엔 이런 비하인드가 있다 이런 거 말해주고 싶은 부분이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그 레닌그라드 록 클럽 씬은 2회차 때 찍어야 됐었어요. 그러니까 3주 동안 연습하고 하루 다른 씬을 찍었고 2회차 때 초반에 엑스트라 분들 350명 러시아 엑스트라 분들 앞에서 그 공연 장면을 찍어야 됐었어요, 제가. 그러니까 생각해보세요. <laughs> 진짜 우리나라에서 서양 배우가 한국으로 들어와가지고 김광석 연기하겠다. 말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눈빛 속에서 어마어마한 기싸움을 매일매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동료 배우들이 처음에도 조금 이제 좀 이제 그 캐스팅 초이스에 좀 이렇게 갸우뚱했는데 흔히 초대받았어요. 저녁에 같이 회식하자, 뭐 같이 놀자, 뭐 얘기하자, 친해지자 했는데 항상 거절했어요. 왜냐면 준비할 거가 너무 많으니까요. 그리고 러시아의 영화 시스템이 우리나라만큼 이렇게 잘 발전이 돼 있지 않아가지고 매일매일 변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일이 어떤 씬이 찍을 건지 그것도 모르고 어떤 씬을 준비해야 될지 모르는 상태에서 진짜 너무 잠이 거의 잠 못 자는 상태로 2달 동안 보낸 것 같아요. 그런데 해변에 있는 씬이 있잖아요. 제일 자신감 있게 나와야 되고 그 막 팔팔 막 뛰고 놀고 있는 그 러시아 뭐 막 조연 배우들 사이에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그날에 실제 나타샤 멘카 찾아왔어요. 그래서 그때 처음 만났어요. 그런데 그때 우리의 영상을 보고, 저는 직접 있었지는 않았지만 들었어요. 그 영상을 보고 우셨고, 저 태오라는 친구가 물론 좀 빅토르 체만큼 키가 크지도 않았고 좀 뭐 얼굴도 살짝 뭐 다르긴 하지만 그 빅토르의 영웅이 느껴진다라는 얘기를 하셨대요. 그러니까 그 인증을 받으니까 그때부터 좀 자신감이 생기고 그때부터 좀 편해진 것 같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레토가 1만 관객을 돌파했어요. 네, <laughs> 저희 많이 주변 분들에게 <laughs> 네, 추천 부탁드리고 네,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 있도록 N차 관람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끝인사하고 저희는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우리 영화가 러시아 영화이다가 보니까, 그리고 흑백 영화이다가 보니까, 더불어 빅토르 최 소재 다루다가 보니까 생각보다 좀 이렇게 옛날 영화, 좀 잔잔한 영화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좀 힙하고 좀 그런 초현실적인 그런 뮤직비디오 같은 그런 뮤지컬 장면들도 들어가 있고 청춘 다루는 영화잖아요. 그리고 빅토르 최만 아니고 그 삼각관계 안에서 성장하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좀 가벼운 마음으로 즐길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남아 계셨으니까 뭐 어느 정도 잘 보셨다는 말이잖아요. 네, 입소문을 많이 내주시고요. 그리고 네, 조심히 잘 들어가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